당신의 하루 끝을 서늘하게 만들 오늘의 미스터리. 악마는 아이의 얼굴을 하고 있었다. 제임스 벌저 사건. 1993년 2월 영국 전역을 얼어붙게 만든 한 장의 사진. 흐릿한 쇼핑센터 CCTV에 포착된 흑백 이미지. 작은 아이의 손을 한 소년이 잡고 있고 그 옆에 또 다른 소년이 나란히 걷고 있다. 언뜻 보면 형이 동생을 챙기는 평범한 모습. 하지만 이 사진은 영국 사회가 믿었던 순수함이라는 신화가 산산조각 나는 끔찍한 비극의 예고편이었다. 사진 속 작은 아이 2살배기 제임스 벌저는 이 길을 따라 지옥으로 끌려가고 있었다. 일부 10초 세계가 무너지다. 그날 데니스 벌저의 세상은 단 10초 만에 무너져 내렸다. 리버풀 부틀의 쇼핑센터, 북적이는 사람들 속에서 그녀는 잠시 아들 제임스의 손을 놓았다. 계산을 하고 뒤를 돌아보는 그 찰나의 순간 아이가 사라졌다. 제임스! 제임스! 엄마의 절규는 소음 속에 묻혔고 심장은 바닥으로 곤두박질 쳤다. 단순한 실종 사건이 아니었다. 경찰의 초기 수사는 난항을 겪었다. 아이는 증발이라도 한 듯 흔적조차 없었다. 영국 전역이 발칵 뒤집혔고 제임스의 얼굴이 담긴 포스터가 거리를 뒤덮었다. 사람들은 모두 흉악한 아동 유괴범의 소행일 것이라 짐작하며 불안에 떨었다. 마침내 유일한 단서인 CCTV 영상이 확보되었다. 경찰은 영상 속에서 제임스를 데리고 나가는 두 명의 10대 소년을 발견하고 이들을 용의자로 특정했다. 영국 사회는 분노했다. 어떻게 10대들이 저런 짓을? 그러나 진짜 진실은 그 누구의 상상보다도 훨씬 더 깊고 어두운 심연에 도사리고 있었다. 2부 목격자들의 기억, 외면당한 비명. 영상 공개 후 퍼즐 조각처럼 목격담이 쏟아져 들어왔다. 그날 오후 수십 명의 사람들이 제임스와 두 소년을 봤다. 아이가 울고 있었어요. 이마엔 상처가 있었고요. 소년들에게 물어보니 자기 동생인데 길을 잃어서 경찰서에 데려다주는 길이라고 하더군요. 한 아이가 작은 아이를 발로 걷어차는 걸 봤지만 그저 형제간의 거친 장난이겠거니 했어요. 소년들은 4km가 넘는 거리를 제임스를 끌고 다니며 어른들의 감시망을 태연하게 빠져나갔다. 울고 보채는 제임스를 때리고 넘어뜨리고 조롱하면서도 그들의 얼굴엔 일말의 죄책감도 없었다. 수십 번의 구조 요청 신호가 있었지만 세상은 그 비명을 외면했다. 아이의 얼굴을 한 악마의 연기에 모두가 완벽하게 속아 넘어간 것이다.
그리고 이틀 뒤 모든 희망이 잿더미가 되었다. 제임스는 집에서 수킬로미터 떨어진 차가운 철길 위에서 시신으로 발견되었다. 2살배기의 몸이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처참하게 훼손된 상태였다. 영국은 슬픔을 넘어선 거대한 충격과 분노에 휩싸였다. 괴물을 찾아내 찢어 죽여야 한다는 여론이 들끓었다. 삼부 괴물의 가면이 벗겨지다. 그 아이들. 제가 아는 아이들 같아요. 운명적인 제보 전화 한 통. 경찰은 제보자가 지목한 집의 문을 두드렸다. 그곳에서 그들을 맞이한 것은 흉악범이 아니었다. 비디오 게임을 하고 있던 너무나도 평범해 보이는 소년이었다. 로버트 톰슨과 존 베너블스. 수사관들은 자신의 눈을 의심했다. 서류에 적힌 그들의 나이는 만 10세. 영국을 공포에 떨게 한 잔혹한 살인마의 정체는 초등학교에 다니는 어린 아이들이었다. 진실이 밝혀지자 영국 사회는 거대한 혼란에 빠졌다. 분노의 방향은 길을 잃었다. 이 아이들을 악마라고 불러야 하는가? 아니면 불우한 환경이 만들어낸 또 다른 피해자라고 봐야 하는가? 경찰 조사실에서 두 소년이 털어놓은 범행의 전말은 그 어떤 스릴러 영화보다도 잔혹했다. 그들은 처음부터 아이를 훔쳐서 괴롭히자는 목적으로 쇼핑센터를 배회했다. 그들은 철길에서 제임스에게 페인트를 붓고 돌과 쇠파이프를 휘둘렀으며 아이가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며 낄낄거렸다. 모든 행위는 치밀했고 죄의식은 존재하지 않았다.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순수한 악의 전시회였다. 사부 끝나지 않은 악몽. 재판은 세기의 관심 속에 진행되었다. 두 소년은 영국 최연소 살인범으로 기록되었고 법정은 그들의 잔혹성에 경악하며 무기징역을 선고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8년의 복역 후 두 사람은 18살이 되던 2001년에 가석방되었다. 정부는 이들의 신변 보호를 위해 막대한 돈을 들여 새로운 신분과 삶을 제공했고 이들의 정체는 평생 익명으로 보호받게 되었다. 악마는 과연 교화되었을까? 존 베너블스는 세상의 기대를 비웃기라도 하듯 출소 후에도 아동학대 이미지를 소지한 혐의로 여러 차례 다시 감옥에 수감되었다.
그의 이름은 영국 사회에 교화될 수 없는 악의 상징으로 남았다. 제임스의 어머니는 아들을 죽인 살인마들이 버젓이 거리를 활보하는 현실에 맞서 지금도 그들의 신상 공개를 요구하며 고독한 싸움을 이어가고 있다. 제임스 벌저 사건은 단순한 살인 사건이 아니다. 그것은 우리 사회의 가장 안락한 믿음, 즉 아이는 순수하다는 명제를 뿌리부터 뒤흔든 거대한 충격이었다. 가장 평범한 얼굴 뒤에 숨어 있을 수 있는 악의 깊이는 어디까지이며 우리는 그 악을 어떻게 마주해야 하는가? 흐릿한 CCTV 사진 한 장으로 시작된 비극. 그 속에서 우리를 향해 걸어오던 아이의 얼굴을 한 두 악마는 30년이 지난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섬뜩한 질문을 던지고 있다. 당신 곁의 순수함은 정말 안녕하십니까?